도청 신도시의 이 단계 사업이 이천이십이 년 완공을 목표로 지난달 착공했습니다.
일 단계에서 높은 분양가를 불러온 아파트 용지 입찰이 추첨 방식으로 바뀌고 분양은 안동 지역부터 시작해 인구의 예천 쏠림을 완화하기로 했습니다. 홍석준 기자입니다.
도청 신도시의 절반을 차지하는 이 단계 공사의 터파기가 지난달 시작됐습니다. 사업비 구천억 원은 일 단계 사업에서 경북개발공사가 거둔 이익금으로 조달됩니다. 대신 높은 낙찰가로 고분양가를 불러온 용지 공급 방식은 입찰에서 추첨제로 바뀝니다. 일 단계와 비교했을 때 제곱미터당 십오만 원, 평당 오십만 원 가까이 분양가 하락이 예상됩니다.
주상복합이라든지 랜드마크 건물은 건축 공모를 해가지고 공모 당선작에 대해서는 좀 저렴하게 수의계약으로 이렇게 공급할 계획을 해서 신도시에 더 활성화할 수 있도록.
예천에 쏠렸던 신도시 유입 인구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이 단계 아파트 분양은 안동부터 진행됩니다. 이 년 뒤 이천이십 년 이 단계 첫 분양이 예상되는데 오천 세대가 채워질 때까지 안동에만 공동주택 용지를 공급합니다. 이 밖에 환경에너지타운의 수영장, 스포츠 컴플렉스의 실내 체육관과 빙상장, 도서관 옆에는 미술관과 박물관이 연차적으로 건립됩니다. 일 단계 사업의 미비점으로 지적된 공용주차장 부족과 도로 신호체계 정비는 연내에 개선하기로 했습니다. 경북개발공사는 신도시 건설이 주변 구도심에 미치는 영향을 감안해서 이 단계 공사 속도를 조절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엠비씨 뉴스 홍석준입니다.